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첩해몽어 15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각차 하란 우루 치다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자, 가와 KM가가 표에서 각과 차가 표기해서 각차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가와 KM가 표에서 각과 차가 표기해서 각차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와 라와 NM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하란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하와 라와 NM가가 표기해서 하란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장음의 우와 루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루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필자로 보면은 장음의 우와 루가 표기가 돼서 우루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치와 다와 무와 이로 표기가 돼서 치다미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치와 다와 무와 이로 표기가 돼서 치다무이, 치다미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다만 능히 고치지 못하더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만 능히 고치지 못하더니로 되어 있습니다. 잘 봐 주십시오. 자, 다음으로 아박의 워루시언, 엔쿠, 술각산우, 투라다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와 바와 가와 이가 표기가 돼서 아바가이를 우리 음가에서는 아바게로 표기를 한 것입니다. 다른 필자로 보면은 아와 바와 가와 이가 표기돼서 아바가이, 아바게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장음의 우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우와 루로 표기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 우루인데 이제 우리 음가에서는 이제 워루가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 시와 이가 표기가 되고 어와 n음가가 표기가 돼서 이 시연을 이렇게 시연으로 표기를 한 것입니다. 워루시언, 워루시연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자로 보면은 장음의 우와 루가 표기가 되고 시와 이가 표기가 되고 n음가가 표기가 돼서 워루시언, 이 우루시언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어와 어와 이와 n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어인을 이제 우리 음가에서는 n으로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글자로 보면은 어와 이와 n음가가 표해서 어인 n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쿠가 되겠습니다. 장음의 쿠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장음의 쿠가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수와 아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술과 이 가가 되겠습니다. 가와 K의 음가가 표기가 되고 이 사와 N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술각산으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이 수와 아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술과 가와 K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각과 사와 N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산이 표기가 됩니다. 그래서 술각산으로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우가 되겠습니다. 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이 단독으로 쓰면 이제 표기가 다른데 이제 가장 끝에 부분에 쓰는 우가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글자를 이어주는 표기 때 이렇게 이제 표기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투와 라와 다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투라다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필체로 보면은 투와 라와 다로 표기가 돼서 투라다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형이 사랑하여 이리 가라침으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형이 사랑하여 이리 가라침으로, 형에게 사랑해서 아껴서 매우 아껴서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가르쳐준다는 그런 의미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형이 사랑하여 이리 가라침으로라고 되어 있습니다. 잘 봐주셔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